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앞에 예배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주님, 아버지 당신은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 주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찾는 간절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주를 사모하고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님 앞에 섰습니다. 그 어떤 선택도 할 수 없어 흘러가는 시간 속에 아무것도 못하고 서 있습니다. 내 상황과 환경은 온 목소리로 안 된다고, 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것만 같습니다. 주님, 이 대한민국에, 이 온 열방에 하나님을 사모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예수의 이름을 부릅니다. 은혜를 사모하여 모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터질 것 같은 가슴을 안고 주님 앞에 당신은 찾는 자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반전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제오 차 반전의 날을 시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전세대 전교인이 반전의 은혜를 경험하는 캠프, 반전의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반전의 날은 단순한 교회 수련회를 넘어 각 세대, 유아부터 기성세대까지 모두가 다시 한번 부흥의 파도를 타는 캠프입니다.
한 세대도 빠짐없이 은혜 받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캠프입니다.
종횡사역을 통한 한국선교, 선교한국, 열방선교, 선교 완성 비전의 시작이자 인생의 변환점이 바로 반전의 날 캠프입니다.
반전의 날의 장점은 첫 번째, 전 세대가 함께 할 수 있는 캠프입니다. 유아 세대부터 청소년, 청년, 장년, 목회자 세대까지 함께 할 수 있는 캠프입니다. 두 번째, 교회 중심 캠프입니다. 반전의 날은 지역교회 중심, 지역교회 회복을 위하는 캠프입니다. 세 번째, 캠프 후가 더 뜨거운 캠프입니다. 매 저녁마다 뜨거운 찬양과 비전 말씀이 선포되며 일상이 회복되어지고 결단이 일어나는 캠프입니다. 반전의 날로 오세요.
반전의 날의 키포인트! 각 세대에게 맞춘 세대별 일정이 있습니다.
유아세대, 또래가 또래를 살린다. 멘토는 어려서부터 영혼을 품고 살리고 세우는 기쁨을 경험하고 멘티는 복음이 기쁜 소식임을 경험합니다.
초등세대, 이번에는 수학으로 만나는 복제소다. 궁극적인 목표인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이번에는 수학을 공략합니다.
중고등 세대, 부흥의 파도를 다시 타자. 복음, 제자, 소명의 강의와 활동들, 또래가 또래에게 전하는 엘에이씨로 복제소를 마음 깊이 새깁니다.
청년세대, 캠퍼스와 직장, 군대를 세워갈 횡사역의 허리세대, 연합, 연맹, 연대, 권역의 부흥을 위해서 모였다.
전수세대, 내 아이를 잘 키우려면 어떤 일을 오늘 해야 할까? 나는 지금 무엇을 전수하고 있는가? 인생을 정리해보고 진짜 전수해야 할 것들을 명확히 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올추세대, 인생의 후반전을 달리고 있지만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인생에서 이제는 쉬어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NO! 영원한 나라를 준비할 시기입니다. 반전의 날의 꽃, 전세대 영성 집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바르게 겸비함으로 미스바의 대부흥을 도모하고 부흥의 파도를 다시 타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전 세대가 함께 예배를 드리며 각 세대가 서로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캠프. Renew Into 세대는 전수 울투 세대가 되었을 때 어느 자리에 있어야 하는지를 알아가고, 전수 울투 세대는 다음 세대를 보며 부흥의 추억과 새로운 감격, 사명을 일깨우는 선교 완성의 시작이자 인생의 변화점을 만들어냅니다. 교회 전체의 성장과 변화를 꾀하는 모든 세대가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는 시간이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 완성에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서는 한국 교회가 됩니다. 부흥은 이미 왔습니다.
반전의 날로! 반전의 날로! 반전의 날로!